매뉴얼에 그냥 딱 한 줄밖에 없어. 조금 움직이니까 또 뜨는 거야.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해도 되게 많고요. 네, 안녕하세요. 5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 둥이 아빠입니다. 테린이 필수 구독 채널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매뉴얼에도 없는 필수 상식 5년차의 꿀팁 받아가시고요. 해피둥이 톡방 입장하시면 궁금하신 점, 유용한 정보, 구독자 특별 혜택까지 다 챙기실 수 있습니다. 첫 겨울을 맞이하시는 테린이 분들, 그리고 이미 겨울을 몇 번 보내셨지만 그래도 요 오늘 준비한 겨울철 11가지 필수 상식 몇 가지나 알고 계신지 봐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씨, 이거 모르는 사람이 보면 오해할 만한데 이거? <laughs> 아, 요거는 테슬라 코리아에서도 홍보를 좀 많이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매뉴얼에 그냥 딱 한 줄밖에 없어. 급속 충전 시 발생되는 수증기 <laughs> 정상이래요. <laughs> 네, 근데 이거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거 화재로 오해하시고 119 신고하신 분도 실제로 있어요. 아시면은 당황하지 않죠. 네. 회생제동 감소 아이콘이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테슬라 처음 기온 떨어지는 이제 첫 가을 겨울 보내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회생제동 감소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소에 이제 악셀에서 발을 뗐을 때 이제 회생제동이 걸리는데 그 제동이 약해져요. 평소에 이제 가다 서다 정차하고 아니면 이제 주행 시 이제 정차 할 때 평소 회생제동 생각하고 정차를 하다가 어어 하고 앞에 추돌 사고를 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좀 중요한 거예요. 회생제동 감소. 이게 날씨가 추워지면은 뜬다라고는 하는데 그러면 날씨 추워진다의 기준이 언제냐, 이걸로 또 연결이 되죠. 이게 사람하고 달라서 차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배터리죠. 배터리 기준으로는 영상 기온이더라도 배터리는 춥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laughs> 이게 사람이 춥다고 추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배터리가 기준이란 얘기지. 그래서 영하 기온이 아니더라도 그 회생제동 감소 아이콘은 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미리 알고 있으셔야지 나중에 당황하지를 않으세요. 냉간 배터리 경고등이 있습니다. 요게 나타나면은 뭐 그냥 단순해요. 배터리가 얼었다라는 뜻이죠. 배터리 충전하는데도 이제 제한을 받고 부분이 파란색으로 얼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그냥 주행만 하면은 자연적으로 풀리는 현상인데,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프리컨디셔닝, 주행 전에 배터리를 좀 예열해주는 작업을 해주면 더 효과가 있고요. 요거는 회생제동 제한보다 더 혹한일 경우에 뜨는 경고등이에요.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에요. 지금 현재 상태 권장 공기압이 42 psi, 테슬라 권장 공기압이 표시가 되고 요거보다 너무 낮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간단합니다. 공기압 보충을 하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일반 내연기관 차들처럼 공기압 보충을 하면은 이게 또 떠.
<laughs> 그 2020년 모델 3 처음 탔을 때 그때 그랬었어. 딱 한 요맘때쯤이었을 거야. 그래서 아, 이게 떴어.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거 보니까 타이어 공기압 경고래. 그래가지고 이제 동네 타이어 가게를 가가지고 공기압 보충 좀 해주세요 하고 보충을 했는데 조금 움직이니까 또 뜨는 거야.
Dormammu! Dormammu! Dormammu!
내연기관 차량이 아마 30 후반인가 그럴 거예요. 38인가? 내연기관 기준으로 테슬라 공기압이 조금 높아요. 약간 높은 편이야. 휴대용 공기주입기 그거 하나 비치하셔가지고 공기압 빼서 뭐 한 38에 나는 적정이다 뭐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 개인 취향에 맞춰서 이제 그렇게 하려면 이제 공기압 주입기가 하나 비치를 해놓는 게 좋으시죠. 그리고 공기압 주입기 구매하실 때 좀 용량 큰 거를 사야 돼. 공기압 보충을 할 때 한 타이어 한 두 개 하면은 끝나버려. <laughs> 그러면 또 올라가서 다시 충전해가지고 다시 내려와가지고 또 공기압 넣고, 아 이거 되게 번거롭거든 이거. 슈퍼차저는 차량이 알아서 거리에 따라서 preconditioning을 지가 알아서 합니다. 자, 이렇게 급속 충전을 위하여 배터리 preconditioning 중. 자, 이렇게 지가 알아서 해요. 고속도로 휴게소라든지 DC 콤보로 충전을 해야 되는 경우가 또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DC 콤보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모르죠. 지금 충전하러 가는 중인지를. preconditioning을 안 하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것처럼 이제 별도의 이제 물리 버튼 보면은 거기에 이제 preconditioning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기능을 통해서 미리 preconditioning을 하셔도 되고, 나는 그냥 순정 상태다 그러면은 지도를 열어보시고 제일 가까운 슈퍼차저를 찍으세요. 그러면은 이제 preconditioning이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미리 preconditioning을 하시고 DC 콤보 충전을 하시면은 이제 배터리가 좀 적정하게 예열이 돼서 충전 효율이 훨씬 더 좋죠. 겨울철에는 이게 좀 필요해요. 그리고 엄청난 혹한시 실외 주차를 하시는 분들, 사실 실내가 제일 좋기는 하지만 뭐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 이제 옛날에 이거 되게 말 많았었는데, 우리는 도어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도어가 얼어서 도어 캐치가 안 나와. <laughs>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해도 되게 많고요. 자, 그거는 어떻게 하냐, 앞쪽을 눌러가지고 얼음을 깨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뒤를 누르면은 이제 손잡이가 튀어나옵니다. 충전구도 얼어붙을 수가 있어요. 충전구도 얼어붙을 수가 있습니다. 충전해야 되는데 안 열리는 거지. 네, 이럴 경우에는 이제 핸드폰 어플에서 공조기를 키면은 이게 같이 다 예열이 돼요. 충전구도 역시 예열이 가능합니다. 예열할 수 있는 이제 히팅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미리 이제 아, 요 정도면은 이제 경험상 아실 거예요. 아, 요 정도면 충전구 얼어서 안 열릴 텐데. 네, 그러면은 미리 예열을 공조기를 켜서 충전구를 녹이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겨울철 주행할 때 이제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배터리를 아껴야 돼. 그래서 추운데도 막 옷 껴입고 공조기를 안 틀어. <laughs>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성에가 하얗게 시야가 갑자기 가려져 버립니다. 성에 제거, 요거를 눌러서 이제 성에 제거를 보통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갑자기 너무 하얗게 꼈다. 그러면은 요거를 키실 때 따닥. 네, 그럼 max로 틀 수가 있어요. 성에 제거는 잘 하셔야죠. 안전운전에 중요합니다. 테슬라는 기본 기능 중에 여기 예약이라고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예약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preconditioning을 할 수가 있어요. 이미 보통은 이제 집하고 회사, 그러니까 출근할 때, 퇴근할 때, 그리고 뭐 현재 위치도 물론 가능하고요. 이제 출근 시간하고 퇴근 시간이 이제 딱 정해져 있는 분들은 요거 해주면은 겨울철에 되게 좋아요. 세팅을 해줄 수가 있죠. 월화수목 금 출근하고 출근 시간이 집에서 8시에 출발을 한다. 네, 요런 식으로 만들기. 자, 그럼 요렇게 세팅이 되고요. 요거랑 마찬가지로 뭐 퇴근 시간이 일정하면은 퇴근 시간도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시고, 그러면은 겨울철에 실외 주차를 하시더라도 딱 내가 차량 탑승할 때 preconditioning이 딱 되어 있는 상태로 이제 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경고등 같은 건 이제 안 뜨겠죠. 출퇴근 장소와 시간이 정해져 있으신 분들은 겨울철에 요거 해주면은 좋습니다. 출퇴근 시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바로 좀 preconditioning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잘 되어 있는 테슬라 앱이 있죠. 네, 앱에서 그냥 공조기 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공조기가 돌아가면서 알아서 이제 따뜻하게 preconditioning 해주는 역할을 하죠. 요거는 조금 많이 돌려야 돼요. 내가 경험상 겨울철에 뭐 잠깐 한 5분 틀었다고 이게 싹 되지는 않고, 네, 한 10분 이상 미리 출발 전에 핸드폰 앱에서 눌러주시면은 그것도 역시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preconditioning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 충전 팁이고요. 만약에 가능하다면은 이게 배터리 충전 중일 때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열이 발생이 돼요. 내가 출발하는 차량 운행 시간 전까지 충전이 되게 세팅을 해주시면은 별도의 예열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WD 차량 분들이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아, 이거 겨울철에 막 미끄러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많이 걱정들을 하세요. 제가 현재 하이랜드도 RWD 차량이고, 제가 2020년도 모델 3도 그때도 RWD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개개인의 이제 운전 습관과 운전 환경에 따라서 차이는 사실 많이 나는데, 당연히 윈터 타이어를 끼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사륜도 마찬가지예요. 강원도 산길 다니고 그래. 그러면은 뭐 물어볼 필요도 없어. 그냥 윈터 타이어 껴야지. 이제 요거는 제 경험상 요거는 참고로만 들어주시고요. 도심 주행이 대부분이시고 제설이 잘 되어 있는 고속도로를 달린다라고 하셨을 때는 저는 윈터 타이어 한 번도 안 껴봤는데 RWD 차량 타면서 미끄러지거나 그런 경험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만 하시고 겨울철에는 윈터 타이어가 당연히 좋아요. 근데 너무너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제 경험을 공유해드리는 차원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테린이 분들은 분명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laughs> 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들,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에 이제 다이 영상들이 많죠. 보증 다 깨지는 거 아니에요? 블랙박스 달면은 보증 깨지는 거 아니에요? 요크 핸들 달면은 보증 깨져서 센터 못 들어간다던데. 그래서 <laughs> 제 하이랜드 기준으로, 그리고 전면 캠 포함해서 계기판, 그리고 이제 auto door, auto frunk, 그리고 이제 아이나비 칼트윈 전자식 sunshade, 디지털 룸미러, 요크 핸들, 그리고 swivel 모니터까지. 저는 아직 작업 안 끝났어요. 아직 지금 작업할 게 많아. <laughs> 보증 다 깨지면서 강심장이다 뭐 이제 이러신 분들도 많은데, 원복 하나도 안 하고 센터에 들어가면은 과연 이제 보증 거부를 당할 것인가, 요거를 제가 직접 센터를 다녀와서 어떻게 될지, 네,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면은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뿌이.